여수시 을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백무현 예비후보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후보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그 예비후보 백무현 후보는 만화가로 좀 알려져 있으신 분이시죠?
네.
예, 만화가께서 이제 이렇게 예비후보가 되셨는데요. 우선 백무현, 백무현 예비후보를 좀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여수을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 백무현입니다. 생방송 전남을 통해서 애청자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저는 여수중학교와 여수고등학교를 마친 여수 출신이고요. 이십오 년간 신문사에서 매일매일 시사 만평을 연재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광주 지역신문 노조위원장 출신으로 광주 전남 언론노조협의회 의장과 전국 시사만화작가회의 회장을 지내고 서울신문사 편집위원을 거쳐서 이천십이 년 민주통합당 대통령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대변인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입후보 전까지는 민주주의 국민행동 서울 공동대표를 맡아서 박근혜 정권의 반민주주의 폭거에 맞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수의 변화와 발전, 그리고 정권 교체를 위해 이번 사 일삼 총선에서 여수 시민의 선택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 언론사에서도 많이 활동을 하셨네요.
네.
네, 주로 만평도 많이 그리셨고요. 어, 만화 김대중, 뭐 만화 노무현 이런 거의 작가이기도 하시고 또 뭐 만평가 촌철살인을 보여주시는 만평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정치의 뜻을 품으시게 되셨어요? 아마 언론사에서 활동하신 경험이 좀 역할을 하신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생각을 하시게끔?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시사 만화 작가 출신이 입후보하니까 오, 신기하다, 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현실 정치에 이제 그 이 몸만 담지 않았을 뿐이지 삼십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시사 문제하고 또 정치 이슈를 밥 먹듯이 다뤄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명박근혜 정권이 이제 들어서고 나서 희한한 일이 좀 벌어집니다. 나쁜 정권과 싸워야 할 그 야당이 싸우기를 포기하고 이중대의 노릇, 노릇을 하는 겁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여수 지역 중진 그 야당 의원이란 분이 박근혜 정권에게는 아무런 그 말 한마디 못하면서 내부 총질만 그 하면서 그 야당을 그 분열로 몰고 가는 겁니다. 아, 이걸 그 지켜보는 또 여수 출신으로서 참 그 다른 지역에 부끄럽기도 하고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어, 세월호 참사 진상 규명을 그 요구하는 장외투쟁 그만하라고 성명서 내는 야당 의원이 과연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서 아, 그래서 이건 아니다.
네. 네.
내가 직접 정치에 뛰어, 어, 뛰어들어서 여수의 정치를 바꿔봐야겠다.
네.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싸우기를 포기한 야당이어서 이렇게 나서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특히 이게 사 일삼 총선에서 이제 출마를 하시는 건데 특히 이 시기에 출마하신 이유는 뭐 있으십니까?
뭐 아시다시피 좀 참으로 그 엄혹한 시대입니다. 그 며칠 전 그 이 지역 출신 그 농민 백남기 선생이 그 현 정권의 물대포를 맞아가지고 사경을 헤매고 계신데 어 지금 백 일째가 되었습니다.
네. 네. 네.
뭐 아시다시피 또 경제는 최악이고 뭐 이제는 또 테러 어, 방지법을 빙자해서 국민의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함과 동시에 자기 대통령 선거까지 조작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이제 판국이면 이제 당연히 그 싸워야 하는데도 여수 출신 그 국민의당 원내대표는 한다는 말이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의당 중재안을 안 받는다면 필리버스터를 새누리와 함께 종결하겠다 이러한 그 망언을 하는 건데요.
네. 네.
과연 이게 제정신이 박힌 야당 의원이 할 소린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제는 어, 바꿔야 한다는 게 현, 민심의 현주소다.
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저는 그 여수를 그대로 방치해서는 안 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주승용 의원의 그 이런 행태를 반드시 심판하고 어, 새로운 인물로 예, 새롭게 여수를 바꿔야 한다 하는 게 제 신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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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한 가지 또 덧붙이면요.
네.
에, 또 정권 교체에도 제가 또 선봉을 또 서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삼 년 전에 그 서울신문사 편집위원직을 이제 때려치우고, 어, 미련 없이, 예, 그, 어, 정치권에 입문한 것도 이제 박근혜 정권만은 기필코 막아야겠다. 그런 신념 때문에, 예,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면, 예, 무슨 일이든지 혼신의 노력을 다 해야겠다라는 게 제 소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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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거기 출마하신 지역구가 아까 말씀하신 이제 그 사선 의원이 있으신 곳이에요.
네. 예, 주승용 의원입니다.
네, 예, 네, 국민의당 예, 말씀을 하셨는데 좀 뭐 어떤 그 인연이 좀 있으십니까?
국민의당이요. 예. 예. 네.
그분하고?
어, 그분하고 뭐 개인적 인연은 없고요. 어,
네, 관련이 좀 있으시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아, 이제 그분하고는 직접적으로는 제가 엊그저께 우연히 행사장에서 만났는데, 어, 그분도 저를 처음 뵙, 처음 뵙고, 어, 저도 이제 처음 뵙습니다만은 직접 만나기는 처음 뵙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이제 이제는 이제 저하고 이제 그 이 본선 대결에서 싸워야 할 그런 그 상대이기 때문에 예, 서로 서로 지금 이제 정치적 입장을 달리하는 그런 선수가 아닌가 생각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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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달리하는 경쟁자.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그 후원회장을 벌써 세우셨더라고요.
네.
예, 영화인 문성근 씨를 후원회장으로 세우셨던데, 뭐 어떤 인연이 있으십니까?
네. 어, 문성근 씨는 뭐, 그 민주통합당 대표도 지내시고요. 어, 뭐, 알다시피 국민의 명령 상임 대표도 지낸 그 유명 배우 아닙니까? 이번에 이제 그 총선 불출마를 선언하고 지금 하고 계신 일이요. 어, 이 년 뒤에 정권 창출을 위해서 시민의 날개라는 그 이 범국민적인 그 이 생활 정치 밀착형 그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네.
이제 제가 만난 것은 삼 년 전에 그 문재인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 처음 만났고요. 이번에 이제 그 제가 시민의 날개 발기인에 참여하면서 가깝게 되었고, 늘 만나면 어깨를 많이 두들겨 주시고 술도 많이 사줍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러세요? 네. 이분은 하여튼 계속 이렇게 시민의 힘을 모아서 뭔가 해보자 이런 제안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네.
먹힐 때도 있고 안 먹힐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아, 예.
예.
정치란 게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어, 후보를 출마하셨으니까 여러 가지 정책, 공약들을 내셨을 것 같은데 뭐 별다른 슬로건이 있으십니까?
어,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어, 이제는 바꾸자입니다.
네.
아, 삼십 년간 그 주승용 의원이요, 그 독식을 해온 그 여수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여수 시민들이 그 새로운 정치에 대한 이 갈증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네.
이런 이제 갈증을 넘어서 이제, 어, 정치 혐오까지 불러일으키고 있는 게 여수의 그 정치 현실인데, 이것을 과연 누가 혁파할 것인가? 저는 이번에는 여수를 바꾸는 새로운 바람, 저 백무현이 이번에 선거혁명을 이룰 적임자라 보고 있고, 반드시 이번에서, 이번에 여수에서 당선돼서 새로운 여수를 만들 것을 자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아까 좀 잘못 전달된 내용이 있었네요. 그 주승용 의원이 사선 의원이 아니라 사선에 도전하는 의원이십니다.
예, 사선에, 근데 사실 그 사선 의원이라고 봐도 무방한 게요.
네. 네.
어, 도의원도, 도의원 두 번 했고요.
왜 그런가요?
그 다음에 시장 군수를 다 했기 때문에 사, 삼선 의원이면 십이 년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지금 여수에서 삼십 년간 독식을 해왔기 때문에 사실 사선 의원, 오선 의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실제로 보면요.
네.
예, 예.
네. 네. 그래도 어쨌든, 어, 국회의원직은 사선에 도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그 공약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제 국회의원이시면 이제 국가적 공약도 있고요.
네.
또, 어, 또 지역적 공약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아, 아까 국가적인 과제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국가적 공약으로는 어떤 게 있나요?
어, 첫 번째로는 에, 정권 교체를 반드시 성공시키겠다 하는 게 이제 국가적인 <laughs> 국민적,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어떤, 어떤 방법으로, <laughs> 네, 어떤 정책을 내놓으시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에, 국민적 공약으로 첫 번째는 이제 그 악성 그 가계부채를 탕감하는 지원법을 제가 만들고 싶습니다.
네.
일명 그 주빌리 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요즘에 주빌리 은행도 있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주빌리 그의 지원법입니다. 쉽게 말해서요.
네. 아, 그러십니까?
현재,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지금 제윤경 그 에두, 그 에두머니 그 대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어, 그 대표하고는 저하고도 긴밀하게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현재 우리나라 그 이 가계부채 규모가 천이백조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 절반가량이 이 저축은행, 그 다음에 그 이 사설 대부업체 이런 데서 이제 빌린 아주 고금리 부채로 이제 파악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이런 그 금융 취약계층들이 새 출발해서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어, 대의를 위해 고통을 주고 있는 이런 그 악성 가계부채를 탕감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이걸 해방시켜줘야 되는데 현재 이재명 그 성남시장에 있는 성남시에서는 이걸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제도를 온 전 국민에게 적용하는 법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 법을 제가 가장 먼저 국회 가면 어, 입법화시켜서 어, 국민들이 어떤 그 악성 가계 부채에서 해방되는 그런 일을 좀 어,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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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지역 공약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도 이제 산단 문제와 관광 활성화 등 이런 걸 공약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어, 어떠십니까, 후보님은?
뭐 그런 공약을 후보들이 하도 많이 내서요. 저는 약간 좀 차별화를 시켰는데요. 뭐 이거 다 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 관계상 어, 공약 하나를 소개하자면 여수의 국가 산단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어, 채용 과정에서 어, 우리 지역 출신 인재를 우대하는 그런 지역 인재 어, 채용 우대 정책을 좀 어, 도입할까 싶습니다.
그거는 현재 있지 않나요? 뭐 삼십 퍼센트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그건 이제 그 이 중앙정부 차원에서 그 했고요.
네.
그 다음에 그게 노무현 정부 때 그게 상당히 많이 지역 인재 할당 정책인데 민간 기업까지 잘 내려오진 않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십니까?
예, 예.
예.
공기업에서 많이 하고 있죠. 예, 예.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지역과의 그 동반 어, 성장 차원에서 지역 인재에 대한 할당, 그 다음에 가산점, 이런 우대 정책을 취-, 어, 취하면 어떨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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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사회와 함께 하겠다는 그 기업 경영진도 의지만 있다면 가능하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결국 그게 이제 정부가, 어, 이런 시민사회가 추진했던 그 균형 정책, 균형 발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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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까도 그 최무경 후보님께 드렸던 말씀과 똑같은 질문인데요.
네.
사실 거기에 이제 삼선 의원이신 현역 의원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여론으로 보거나 보면은 벌써 기운 것 아니냐 이런 말이 있는데, 어, 어떠십니까? 좀 자신이 있으십니까?
어, 놀라운 것은요, 어, 현역 의원 이름 뭐 실명 들어 얘기하죠.
네.
어, 그 주승용 의원님이 맞습니다.
네.
아, 주승용 의원이 예전에는 그 기호 이 번을 달고 팔십 퍼센트 지지율 득표를 얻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어, 그것은 뭐, 무슨 얘기냐면 이미 민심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 그 주승용 의원에 대해서.
네.
저는 그래서 절대 그, 에, 에, 그, 에, 거긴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오랫동안 삼십 년간 독식을 해왔기 때문에 현역 의원의 힘을 뭐 과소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십니까? 예. 네. 네. 예.
아, 하지만 제가 이제 그동안 여러 가지 지역을 곳곳을 이제 누비다 보니까, 아, 그런 주민들 하는 말씀이 이제 여수 말로 한번 엎어버려버려!
네.
이렇게 이제 엎어라! 이런 얘기를 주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수시민의 자존심을 이번에 회복하자 이런 말씀도 많이 듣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야말로 이제 기필코, 어, 선거혁명이 필요한 곳이 바, 반드시 여수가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 저에게 많은 힘을 주고 계십니다.
네.
예, 시민 여러분께서요.
네.
예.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지역 유권자인 분들, 여기 청취자분들께 어, 마무리 말씀 하나 해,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예.
아, 여수 시민 여러분, 그리고 애청자 여러분, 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은 여수을에서의 이번 선거는 정체와 변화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시민들은 새로운 인물을, 어, 갈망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당당한 인물이어야만 합니다. 아, 부족하지만 나름 전문적 영역에서 종사하면서 정의와 민주주의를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정치권에 발을 디딘 이후 한눈 팔지 않고 당당하게 활동을 해왔습니다. 저 백무현의 이러한 삶의 궤적이 새로운 인물을 찾는 시민의 요구와 반드시 맞춰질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시민 여러분의 변화의 요구에 저 백무현이 당당히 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백무현 예비후보 만나봤습니다.